캠퍼스 잔디밭에 경찰 통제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제 오전 7시 40분경 이곳에서 20대 여학생이 심정지 상태로 쓰러져 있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출동한 119 구급대원들이 불과 100여 미터 떨어진 조선대병원 응급실로 이송을 시도했으나 병원 측은 수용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구급대원은 현장 도착 후 조선대병원이 스마트 의료지도 회선으로 연결해 응급처치를 위한 화상통화를 시도했으나 응급실 의사는 심정지 환자나 도착 전 사망 환자는 받을 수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당시 응급실에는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부재했고 외과와 정형외과 의사만 근무 중이었습니다. 구급대원은 일반 전화를 통해 다시 조선대병원 응급실에 연락을 시도했지만 두 차례 모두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여학생은 인근 전남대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으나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조선대병원 측은 당시 응급외과 수술이 진행 중이었고 환자가 많아 어쩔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조선대병원 응급실은 전공의 사직 이후 전문의 7명만 남아 근무 중이며 이번 주부터 매주 수요일 다른 진료과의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의료 정책을 밀어붙이니 문제네요. 전공의 형사처벌 당했었지. 외국 의사 언제 데려올 거냐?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